오백삼십오 형 에이비씨에서 내각의 이등분선과 한 외곽의 이등분선이 만나는 점을 D라고 했을 때 X에서 이와이를 빼라고 했습니다. 자, 삼각형 에이비씨를 보면 한 외곽과 이웃하지 않은 두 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X 더하기 이 동그라미가 두 개 이 엑스가 되고, 마찬가지로 이 삼각형을 보면 한 외곽은 이웃하지 않는 두 각의 합과 같다. 그래서 y 더하기 동그라미 하나가 그 다음에 이 각 x랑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식을 보면 x는 이 엑스 그 다음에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 동그라미가 되고, 그 다음에 y는 x 마이너스 동그라미가 됩니다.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식은 x에서 이와이를 빼라고 했기 때문에 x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이 동그라미가 되고, y는 y를 두 배 해야 되기 때문에 두 배의 x 마이너스 동그라미가 된다. 자, 그러면 계산하면 이 엑스에서 이 엑스 빼니까 영이 되고, 마이너스 이 동그라미가 있는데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서 플러스가 돼버린다. 그래서 결국에는 앞의 식과 뒤의 식이 같아져서 어, 답은 영이 나옵니다. 어, 답은 영.